오케이. 이상하다. 자, 십육 번, 어, 십구 번, 십구 번. 자, 십구 번 문제 봤는데, 지금 부등식이 보여. 부등식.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보이고, 이거의 m제곱이야. 그 다음 뭐가 보이지? 얼마? 삼. 마이너스 얼마 보이니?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에 얼마? 오 마이너스 n승, n제곱인가? 자, 이걸 만족하는 지금 뭐라고 했어? 자연수 mn. 그지? 이거의 순서쌍의 개수, 순서쌍의 개수 물어봤어. 자연수 이거의 순서쌍의 개수 물어봤거든. <clears throat> 자주 나오는 문제 표현들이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푸는데 지수 부등식이 어차피 지수 부등식인데 지수 부등식 푸는 건 우리가 뭐지? 어, 풀 때 밑이 같게 할 수 있으면 그래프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고, 맞아요? 맞죠? 오케이. 어, 밑이 같지가 않아. 지금 맞아요? 어? 밑이 같지가 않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로그 취한다든지 그거 해야 되는데, 가만히 살펴봐. 문제 가만히 살펴보면 얘네 둘의 관계가 보여야 돼. 그러면 문제가 쉽게 풀리는데 안 보이면 문제 안 풀리겠지. 자, 둘 사이의 관계 뭐 보이는 거 있나요? <clears throat> 보이는 거 있나요?
제곱.
그렇죠. 얘를 제곱하면 얘잖아. 맞아, 틀려? 얘 제곱해봐. 얘 제곱해보면 뭐야? 이거 이 더하기 일, 삼, 이 에이비, 이 루트 이거 딱 나오잖아. 맞아, 틀려? 됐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나온 거지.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 가만히 살펴봐야지. 그지? 됐어요? 자, 그러면 얘는 다시 식을 변형해주면, 그럼 우리가 푸는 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m제곱이고요. 그리고 어, 이상이다. 뭐가? 얘는 뭐가 다시 써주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이거니까 얼마? 십 마이너스 이엔이 될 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됐냐?
네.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되면 뭐, 어, 그럼 봐. 루트 이 빼기 일이니까 밑을 살펴보니까 얘가 뭐가 돼? 밑이 같은데, 밑이 지금 뭐야? 밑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밑이 영과 일 사이 수인 거 맞아, 틀려?
맞아요.
맞잖아. 그러면 얘가 무슨 함수? 감소함수 그래프. 얘 같죠? 그럼 얘가 더 크잖아, 이쪽에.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있어야 돼? M이 있고요. 이쪽에 뭐가 있다는 얘기야. <clears throat> 십 마이너스 이엔이 있다는 거지. 이렇게 됐습니까? 됐죠? 그리고 얘가 더 커야지. 이상이 돼야 되지. 그죠? 이렇게 됐죠?
네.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거 풀어주면 되는 건데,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는 거, 이거 이제 넘어가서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이제 이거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이제 뭐가 되겠니? 어, m 플러스 이엔이 얼마? 십 이하가 되는 자연수 mn을 결정하니까 n에다 얼마? 그러니까 뭐 십 이하니까 뭐 십인 경우, 구인 경우, 팔인 경우, 이제 홀수인 경우 이제 안 나오겠지만, 이해갔어요? 하나씩 결정해 나가는 거야, 돼, 안 돼?
돼요.
됐습니까? 근데 시간 좀 걸리겠지, 그지?
네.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이건 뭐 차례대로 어, 나열 자연수니까 <clears throat> 어, 자연수니까 우리가 자연 어, 차례로 차례로 뭐 일, 이, 삼 이렇게 대입해서 문제 풀어가는 건 당연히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어, 해봐. 알았지? 해보면 더 빨라지니까 또 알았죠? 됐지? 다음에 두 번째, 어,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이렇게 어, 자연수 엠엔에 관해서 자연수 엠엔에 관해서 두 변수 엠엔 자연수야. 거기서 뭐 십이야 자연수 구하는 것, 이건 뭐야? 자연수 값이거든, 엠엔이. 그럼 이건 뭐야? 우리가 좌표평면 두 변수니까 두 변수니까 우리가 좌표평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좌표평면 표현했을 때 그게 뭐야? 점인 점들 찍히잖아, 맞아? 자연수, 정수인점. 우리가 격자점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clears throat> 이런 걸 좀 하나 알고 있으면 편할 것 같아. 뭐냐면 얘를 바꿔주면 음 그래 어, m은 짜증나게 마이크가 안 돼. 아이씨, 저것도 안, 소리 안 나오면 이걸 잘 기억 더듬어 가지고 요 식을 보면 잘 정리해줘. 알았지? 좀 소리가 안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영상에. 자, 어, m은, m은 넘어가면 뭐가 되니? 마이너스 이엔 얼마 플러스 십이 될 거고 이하이다 이거지, 그치? 여기까지 되고 있습니까? 아니, 넘어가면 되잖아.
네.
맞아? 됐어? 그 두 변수에 관한 식을 만들었는데 내가 이 식을 왜 만들었냐면 이거 봐. 빠바바바 어, 참고사항인데 여기서 보자. 아주 쉬운 거 하나 볼게. y가 x 플러스 일이 있는데 y가 x 플러스 일보다 어떻게 될까? 어, 뭐 작거나 같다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게. 이해 갔습니까? 됐어요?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일이면 어, 얘는 이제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야? 띵 가면서 어떻게 가지? 자, y는 x 플러스 일 직선 이거야. 맞아? 경계가 되는 건 직선 이거야. 여기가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맞아? 틀려? 되고 있나요?
맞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경계가 되는 건 요거 직선이고, 그 다음에 예컨대 어, 여기 있는 점, 뭐 여기 일 콤마 영 이런 점들 찍었어. 그럼 이 직선 아래쪽이지, 그지?
네.
이해 갔어요? 그러면 일 콤마 영 들어갔어. 일 콤마 영. 그럼 여기 일 들어가고 영 들어갔잖아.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 부등식 만족하지, 맞니?
네.
돼, 안 돼? 됐어요? 그 다음에 어, 예컨대 여기 어, 일일 때 어, 한 삼 집어넣었어. 일 콤마 삼 집어넣었다고 생각하자. 이해갔니? 자, 요 점이 일 콤마 삼이야. 자, 갔어요. 자, 그럼 일 콤마 삼 대입했다. 그러면 일이고 얼마? 삼이니까 어디가 더 커요?
여기 일 갔어. 여기 삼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거 부등식 만족해 안 해?
아니에요.
안 하잖아. 그지? 그러면 이쪽 영역은, 이쪽 영역은 바로 뭘 얘기하냐면 y가, y가 요거, 요 x 플러스 일보다 큰 쪽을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이 있었잖아. 그지? 이 아래쪽 전부 다는 뭐가 되는 거야? y가 얼마? x 플러스 일보다 작은 쪽을 의미하는 거야. 돼요? 여기 이 안에 있는 모든 점들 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 다 성립한다는 얘기야. 이해가지? 약간 여기 뭐 삼 콤마 일 하나 잡아볼게. 여기 어떤 점 뭐 삼 콤마 일이 하나 있다고 하자. 뭐 삼 콤마 일 하나 있어. 삼 콤마 일 대입했어. 삼, 사, 일이니까 뭐야? 성립하잖아. 맞아 틀려?
맞아요.
어, 성립하죠? 지금 이해 갑니까? 됐어요? 돼, 안 돼? 됐니? 오케이. 이런 원리가 있어요. 좀 교과 과정은 빠졌지만. 이해 갔니? 오케이. 근데 이거 알고 있으면 좀 편한 게 많기 때문에 이거 정리하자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 이거 이해 갔지? 됐어?
네.
오케이. 그러면 예컨대 이제 정리해주면, 예컨대 빠바밤 빠바밤 그냥 일반적으로 다 성립하는 거니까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갔다고 할게. 그래서 어떤 곡선이 하나 갔어요. 곡선이 이렇게 하나 갔다고 할게. 이 같지? 얘가 y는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야. 그럼 요건 뭐야? 경계가 되는 선이야. 등호가 성립하는 거. 이해 갔지? 그러면 이쪽 위의 영역은 바로 뭘 의미한다는 거지? F, 어, y가 뭐보다 큰 쪽이야? 에프엑스보다 큰 쪽을 의미하는 거야. 이해 갔지? 그 다음 여기 뭐가 될까? 이쪽 뭐가 될까? 이쪽은 y가 에프엑스보다 어떻게 되는 거야? 작은 쪽 이렇게 연결될까요? 돼, 안 돼?
돼요.
됐어요? 그러니까 점을 이렇게 식사번을 너희가 점을 집어넣고 확인해봐요. 그럼 이제 이런 내용이 이해가 간단 말이야. 이해갔지? 됐어? 자, 알고 있으면 좀 많이 유용해. 어느 때 이렇게 이런 문제 자주 이제 사 점짜리 킬러 문제 아니면 너희 학교 시험에서도 뭐야 등급을 일 등급을 가는 문제 이런 문제 탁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해가지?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그럼 가볼게. 그러면 이거 경계되는 건 바로 뭐가 되겠어? 경계되는 값은 뭐가 되겠어? m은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십이니까 두 변수니까 뭐야? 우리가 직선을 그릴 수 있다는 거죠. 되고 있나요? 지금 이해 가, 여기 이해, 이해 가고 있죠?
네.
예, 그래서 띵 갔어. 그래서 띵 갔어. 그리고 자, y절편 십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가실 거 아니야. 아, 이거 지금 너무 작게 그렸는데 좀 이해해줘. 여기가 일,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 이, 삼, 여기가 사, 오일 땐 영. 됐습니까? 됐냐?
네.
여기 오 집어넣으면 영이잖아. 이해 갔지? 됐어요? 오케이. 그리고 요 안에, 요 안에 여기 뭐야? 요거 아래쪽이니까 등호 포함, 경계값 포함해서 여기 뭐야? 자연수 값이니까 요 삼각형 안에서 자연수만 찍어주면 되는 거야. 돼, 안 돼? 총 개수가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지금, 아, 이해 됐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 자, 여기 일 집어넣어봐. N, 여기 N축이야. 얘가 N축이고, 어? 얘가 M축이란 말이야.
엑스, 와이처럼. 이해갔지? 변수 두 개면 자유롭게 설정해주면 된다고. 알았죠? 오케이? 자, 그러면 n이 일이면 얼마 나와?
팔,
팔이잖아. n이 일이면 요 y 값이 팔 나오잖아. 이해갔어? 그럼 여기서부터 요게 해당되는 거에 자연수가 몇 개 있어? 요 안에 들어가는 자연수가 자연수는 일부터 가니까 몇 개 나와? 여덟 개 나오겠지. 맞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들어갔어. n이 이가 들어가. 그럼 얼마 나와? 이 들어가면?
육,
어, 육이야. n 이 들어가면 여기가 육이라고요. 육. 얘가 그럼 자연수 일부터 육까지 여섯 개 있는 거야. 됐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n이 삼 들어갔어. 그럼 얼마 나와?
사,
어, 사가 나와. 되고 있습니까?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 뭐가 들어가? 사가 들어갔어. 그럼 얼마 나와?
이,
이. 자, 여기 사가 들어가면 그때 값이 얼마? 여기 좀 그래프 좀 이상한데요? 여기가 이가 나와. 됐습니까? 됐냐? 그럼 끝났잖아요. 영인 영은 뭐야? 정수, 자연수가 아니니까. 따라서 요것만 다 더한 게 답이에요. 끝. 되겠어?
네,
예, 이거 반드시 정리해줘야지 너 이거 쓸 수 있다. 알았지? 오케이. 찍어주시고요. 저거에 빨간 선이 들어오면서 왜 목소리가 녹음이 안 돼요? <clears throat> 다음에 자, 이십 번. 그냥 아 이거 어려울 거야 하고 막 우리 친구들 그냥 아예 포기했죠. 그죠? 자, 근데 아, 처음에 목표는 좋은데 도전을 하고 그래서 다음에 이제 이런 문제 풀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제 해보는 거야. 알았죠? 어, 아, 맨날 포기하면 맨날 똑같잖아. 자, 이십 번 문제 보는데, 이십 번. 자, 이십 번 문제 보자. 이십 번 문제 봤는데, 저 문제가 자연, 어, 자연수 n에 대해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역시 이것도 뭐야? 문제 살펴보니까 그래프 관계의 문제니까 일단 좌표 평면 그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y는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야. 그러면, 어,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 어떤 그래프예요? 예, 이의 x승 그래프 이렇게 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가고 원점 통과하고 이렇게 가는 그래프 되고 있습니까? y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 됐니?
네,
오케이. 다음에 또 보니까 y가 지금 뭐가 보여요? 또 하나 직선이 보이는데 뭐가 보여요? y는? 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얼마? 로그 얼마니? 이의 n이니?
네,
이거의 x <clears throat> 플러스 칠이지만요. 자, 이거 보고 또 쫄지 말고, 알았죠? 아, 문제를 항상 막 복잡하게 막 식을 복잡하게 줘가지고 우리 친구들 기, 기겁하게 만들어. 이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암기하고 있는 친구들은 아예 손도 못대게 만드는 거지. 자, 이거 살펴봐. 어차피 이거 직선인 거 이해 갑니까?
이거 직선이에요. x가 이 차식이니까. 맞아?
네.
직선이야. 자, 직선이고 얘가 바로 뭐야? 기울기야. <clears throat> 됐어요? 얘 기울기야. 그냥 n 자연수야. 여기 자연수니까 일 가면 영이야. 그러니까 뭐야? 그때 가장 작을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x야. 이 가면 얼마가 돼? 어, 이 가면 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되고 있습니까? 됐니?
네.
그러니까 기울기가 무슨 직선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뭔지 몰라. 그냥 이렇게 어, 기울기가 y절편은 뭐야? 칠로 고정이지? 칠로 고정됐고 뭐 이렇게 갔다고 할게. 이해 갔냐? 됐어요?
네.
오케이. 그리고 얘가 지금 뭐하고 만나는 거야? y는 일과 만난대. 이해 갔습니까? y가, y는 일과 만난 점, 요 점은 뭐야? A, 요 점은 뭐야? B라고 했대. 되고 있습니까? 돼, 안 돼?
돼요.
어, 문제 지금 써주고 있는 거야. 요 점 에이비라고 했고요. 그리고 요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뭐라고 했어요? 에프엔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뭐야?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에프엔이라고 약속한 거야. 돼, 안 돼?
돼요.
자, 여기까지 진짜 어려운 거 없었죠? 요것만 딱 해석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자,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쫄지 말라고요. 의미를 전체 이게 뭘 의미하지 생각해 보란 말이야. 알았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어차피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니까 뭐야? 요 교점수, 요 교점 빼면 되는 거지. 맞아? 맞습니까? 이 길이 구해줘야지 에프엔 구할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이 길이 구하는데 요 점 먼저 쉬운 거. 얘가 지금 y가 일이란 말이야. y가 일이니까 x가 얼마 나와? 풀어주면 요 점 좌표가 일 나오네. 돼, 안 돼? <clears throat> 되냐? 아, 얘가 지금 일인 거잖아. y가 일. 됐어요?
네.
풀어주면 여기 x값이 일이잖아, 당연히. 맞지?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얼마 나온 거야? 요거, 자, 두 번째인데, 어, 두 번째. 얘가 지금 일 되는 값을 찾아야 되잖아. 이해 갔어? 되냐? 자, 이거 일 되는 값을 찾는데, 이거 이행하면 마이너스 육이야. 맞아요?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없으니까, 그러면 일 더하기 로그 얼마? 이의 n. 요거의 x가 지금 얼마? 육 나온 거야. 됐니?
네.
그럼 요거 이제 나눠주면 되니까 x가 지금 얼마 나와? 일 더하기 얼마? 로그 얼마? 이의 n 분의 육이 되겠죠. 됐습니까?
네.
됐냐?
네.
오케이. 그럼 요점 좌표 구한 거야. 요점 좌표. 얘가 딱 구한 게 얘가 나온 거지. 얼마? 일 더하기 얼마? 로그 이의 m 분의 육이라고 나온 거야. 이해 갔습니까? 됐냐? 그 선분 에이비의 길이잖아. 이 길이. 이해 갔어요? 그게 에프엔이니까 따라서 여기다 쓸까? 에프엔을 써주면 자, 뭐가 되겠니? 얘에서 얘를 빼면 되겠지. 맞니? 됐어요?
네.
자, 썼습니다. 그럼 뭐가 되겠니? 로그 얼마? 이의 n 플러스 일. 여기 진수 아니지? 플러스 일. 되고 있어요? 이거 헷갈리겠다 너희. 앞서 쓰자. 일 더하기 얼마? 로그 이의 n. 되고 있어요? 이것분의 육 거기다 빼기 이란 게 에프엔이야. 맞아요? 돼?
네.
돼 안 돼?
네.
그렇지. 나 시킨 대로 했어요. 당연히 교점이니까 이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건 너무 당연해. 됐지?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틀리는 게 에프엔 이렇게 쓰면 틀려.
에프엔은 거리지. 선분의 길이지, 그지? 선분의 길이는 반드시 우리가 식으로 표현할 때 뭘 표현해줘야 돼?
절대.
절대값 표현해줘야 돼. 절대값 안 하면 틀리게 돼 있다고. 됐어요? B가 일로 수도 있지만 B가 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때 선분 에이비 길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돼, 안 돼? 그래서 여기서 절대값 표현 안 하면 무조건 틀린다는 거. 됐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거기 봐. 어, 기역. 뭘 물어봤니? 에프 이. 여기다 이 들어가봐. 그럼 얼마야? 계산하면 얼마 나와?
이.
이. 그 맞잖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예, 우리 다음에, 지금은 틀렸지만 다음에 이런 거 해주길 바라는 거야, 난 지금. 알았죠? 연습하면 된단 말이야. 이런 거. 알았지? 쫄지 말고요. 우리 또 배웠던 원리. 근데 저기요. 다음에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 뭐가 보이니, 니은? 에프엔이 뭐가 보이죠?
일 이상.
어, 일 이상. 일 이상을 만족하는 n의 개수는 사이다. 이거 물어봤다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에프엔이야. 에프엔이 바로 얘잖아. 맞니? 됐어요? 그럼 에프엔이 바로 얘니까 이거 이제 계산해 주는 거니까, 자, 이건 뭐 그냥 계산하는 거죠. 에프엔 바로 뭐야? 절대값 얼마? 아, 이건 너무 길어. 동그라미 칠게. 아, 이거 그냥 뭐야? 세, 내가 세모라고 칠게. 이해가니 얘들아? 일단 지금 절대값 세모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걔가 일 이상이야. 이거 푼 거잖아. 되고 있어요? 그럼 여기 절대값 이거 전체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럼 절대값 이거 푼 건데 어떤 절대값이 일 이상이야. 그럼 이거 풀 때는 어떻게 풀어줘요? 첫 번째 뭐가 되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얼마? 일 이상인 경우. 이해 갈까요?
네.
두 번째 뭘 풀어줘야 돼? <clears throat> 그 안에 수가 얼마? 마이너스 일 이하인 거. 이거 풀어야 되는 거 이해 갈까요? 이해가 안 가요?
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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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절대값 x가 똑같은 거라니까? 절대값 x가 얼마? 일 이상 이거 푼다고 하잖아. 그럼 이건 뭐야? 원점에서 x까지 거리라고. 원점에서 요, 여기까지 거리야. 이해 갔지? 걔가, 걔가 일 이상이니까 이거 풀어주면 어떻게 돼? 수직선상에서 원점 있고 일 있고 여기 마이너스 일 있으면 해당하는 영역이 여기하고 여기라고요. 원점에서 x 거리가 일 이상이 되는 거 이, 뭐야? 이쪽, 이쪽. 지금 되고 있어요? 거리가 두 군데, 이렇게 두 군데 나와야지. 전체가 뭐야? 절대값 안에 되는 거니까. 돼, 안 돼?
돼요.
돼요.
됐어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 풀어주면, 얘 풀어주면 이제 뭐가 되겠어, 얘는? 그럼 절대값, 절대값 넣으니까 뭐가 되겠니? 이가 되니? 이거 이상이다, 이거지. 됐어요? 돼, 안 돼?
돼요.
근데 세모가 바로 뭐였습니까? 이였죠, 그죠? 됐어? 그러면 일 더하기 얼마? 로그 이의 n 분의 얼마? 육이 보이고요. 걔가 얼마? 이 이상이다 이거잖아. 맞냐? 그럼 요거 뭐야? 약분될까? 요거 얼마? 삼이 되겠네. 됐습니까? 돼, 안 돼?
돼요.
이거 계산이야, 계산. 그 다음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요거 삼이 됐고. 그럼 이거 어차피 양수니까. 양수예요? 얘가 자연수니까. 이거 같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뭐야? 이거 곱해 상관없습니다. 이거 풀어주니까 뭐가 되겠니?
얘 풀어주면, 그러면 일 더하기 얼마? 로그 이의 n이 됐고요. 걔가 얼마? 삼. 그리고 이쪽 뭐야? 보다 작다 이거잖아. 이해 갔어? 또 넘어가니까 얼마 되니? 이가 되죠. 됐습니까? 돼, 안 돼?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풀어주니까 따라서 n이 뭐가 돼? 로그 풀어주니까 n이 얼마? 사 이하 자연수니까 뭐야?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 나오겠지. 이렇게 됐어?
네.
됐죠? 자, 다음에 세모 마이너스 이거 얼마? 그러면 뭐야? 없어지지, 그치? 없어지니까 뭐야? 세모가 바로 뭐였었지? 일 더하기 얼마? 로그 이의 n분의 육이었잖아. 지금 되고 있어요? 걔가 영 이하다 이건데 얘가 양수라고 했잖아. 얘, 얘, 얘가 뭐야? 영 이상이잖아. 일일 때 영이니까. 이해갔어요? 됐어? 이 자체가 뭐야? 양수인데 영이야 말이 안 되니까 여기는 해당하는 조건에 n이 없죠. 돼, 안 돼?
돼요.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막 n의 개수 네 개이다? 요거 네 개이다. 그럼 답이죠. 그죠? 됐습니까?
네.
지금 몇 분이에요?
이십삼 분이요.
이십삼 분이에요. 자, 어, 자, 그럼 디귿, 어, 디귿은 절대값이 또 있어. 오케이? 자, 요건, 요건 지워도 되지, 맞니? 요거, 요거, 절대값 표현한 거. 요건 됐어요?
네.
네.
아, 아니면 불안하면 찍어주선, 찍어주던지. 찍을래, 그러면?
네.
오케이, 알겠, 찍으세요, 그러면. 됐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어, 이십 번 문제 봤더니, 자, 어, 자, 어때요? 이렇게 설명, 아, 이거 다 지우면 안 돼. 이 바보탱이야. 아우, 아우, 미쳤어. 얘가 로그 얼마? 이의 n이었죠. 그죠? 맞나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었고, 이거였고, 그죠? 그리고 이거 삼각형을 잡았고, 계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죠? 자, 이거였어요. 자, 어, 자, 일단 좀 설명 들었더니 이해 갔죠? 그 다음에 이 친구들 잘 정리하면 다음에 할 수 있겠잖아, 그지? 그렇게 해서 실력 올라가는 거야. 가만히 있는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해 갔죠? 오케이? 예, 가겠습니다. 아참 얘들아. 민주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예. 민준이 이번에 일 등급 떴어요.
어,
와, 그죠? 멋있죠? 예, 거의 나 처음 만났을 때 오십 점도 안 나왔어요. 예. 근데, 야, 근데 꾸준히 해가지고 자기 만들어가잖아요. 그지? 오케이? 예, 멋있죠? 정말 기특해. 문상 줄게. 알았지? 어? 아, 무상 줄게. 아, 좋아요. 아, 다음 주에 내가 무상 준비할게요. 예. 자, 디귿바.
언제 올라갈 건데? 너 언제 일 등 나올 건데?
아,
어? 이씨. 자, 갑니다. <laughs> 막 산수 틀리지 않아. 나는 진짜 벌거 갖고 다. 아, 나 진짜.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십 찍을 수 있죠.
<laughs> 정말. 자, 갑니다. 자, 발전합시다. 발전합시다. 알았지? 어? 아니, 처음에 막 오십 점도 안 나오고 그랬지만, 어, 나 만나기 전에. 근데 같이 그냥 제대로 공부하기 시작해서, 그 다음 칠 점, 팔 점 잠깐 안 나왔고, 그 다음에 팔 점도 올라갔고, 그 다음 이번 시험에 이제 구십 점대로 된 거죠. 오케이? 자, 멋있잖아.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지? 자, 좋아요. 갑니다. <clears throat> 디귿. 절대값 에프엔 마이너스 일 있어. 걔가 지금 얼마 나왔대요? 삼분의 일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개수 물어봤어. 이거 만족하는 n의 개수. 되고 있나요? 그럼 어차피 이것도 계산해야지. 끝났어. 야, 그럼 에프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먼저 이거, 이거부터 풀어줘야 돼. 절대값, 그치? 그럼 절대값인데 어차피 이거 동그라미 생각해. 동그라미 절대값이 삼분의 이 이상이야. 맞아? 됐어요? 그러면 삼분의 이 이상이 된다는 건 그럼 첫 번째 뭘 풀어야 돼? 에프엔 마이너스 일, 아이야. 마음이 급해. 지금 빨리 끝내줘야 되니까 얘가 얼마? 삼분의 이 이상인 경우. 두 번째 뭘 풀어줘야 돼? 에프엔 마이너스 일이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얼마? 이하인 경우. 두 가지 경우 돼요? 절대값 있으니까 아까 설명했잖아. 이같이. 자, 이거 풀어주는 건데, 자, 그 다음에 이거 풀어주면 얘는 얼마야? 삼분의 사가 되겠다. 맞니? 맞아, 틀려? 넘어가면 아니지. 일, 삼분의 오. 맞습니까? 됐나요?
네.
네, 삼분의 오야. 근데 에프엔은 뭐야? 또 절대값이 있는 거예요. 또 풀어줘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얘 또 다시 들어가면 뭐가 돼? 절대값 뭐가 되겠니? 세모 마이너스 일이 얼마 돼? 삼분의 오 이상 되는 것도 풀어줄 거야. 이해갔지? 됐어요? 그럼 이것도 풀어주면 얘 또 풀어주면 얘 또 두 가지 또 나눠지잖아. 뭐야? 세모 마이너스 일이 얼마? 삼분의 오 얼마 이상인 경우. 그 다음에 세모 마이너스 일이 얼마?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하인 경우 돼, 안 돼?
돼요.
됐죠? 그 다음 이거 다시 또 이항하고 이항해서 또 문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얘 넘어가니까 얼마 돼요? 얘는 이제 삼분의 일이 되니?
삼분의
네.
오케이. 이거 이항시켜주면 얘가 이제 삼분의 일 되잖아. 맞아? 오케이. 그럼 에프엔 바로 이제 절대값이잖아. 그러니까 절대값 세모 마이너스 일 다시 또 삼분의 일 이하 되는 거니까, 어, 이거 뭐 삼분의 이 이하니까 이게 뭐야? 좀 더 쉽네요. 삼분의 일 이하가 얼마? 세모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어요? 그럼 이거 이제 계산이잖아. 이항시키고 이것도 이항하고 이 계산해서 이제 맞춰가는 거잖아. 됐어요? 자, 그럼 요거 디귿 우리 친구들 스스로가 좀 해주세요. 됐습니까? 됐냐?
네.
오케이. 할 수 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오늘 친구들 여기까지 나갈게요. <clears throat>